내가 그때 포기만 안 했더라면.
내가 그 자리에 너와 함께 있었을까?
그리고 그 자리에 내가 있다면.
과연 넌 밝게 웃었을까?
어, 혜민아, 안녕.
미안.
잠깐만. 너 왜 그래?
어?
왜 자꾸 내 앞에 나타나는 거야? 일부러 따라다니는 것 같아.
그, 그, 그게
말해줘. 너, 나 따라다니는 거야?
좋아해.
어?
좋아해서 그랬어. 너랑 같이 놀러 가자 한 것도, 계속 네 앞에 나타난 것도 그냥, 그냥 다 너가 좋아서 그랬던 거였어.
못 들은 걸로 할게.
어, 그, 그러니까
앞으로 나 그만 좀 해줬으면 좋겠어.
혜민아.
나 이제 갈게.
혜민아, 그게 나는
혜민아. 그래. 나 이상해. 나 이상하니까 앞으로는 그냥 잊어줘. 모르는 척 해줘.
이상한 게 아닌데.
아, 거기? 육교 옆에 있는데 말하는 거 아니야?
거기 케이크집 맛있잖아. 내가 특별 주문했지.
진짜 애쓴다. 오다가 다치지 말고 천천히 와.
어, 우리 서우 생일인데 어, 형이 늦어선 안 되지. 빨리 갈게.
또 말 안 듣는다. 천천히 오고 지금 내 옆에 있으니까 집으로 오면 돼. 그럼 끊는다. 어찌 넌 차인애가 멀쩡하다?
아니야. 나 지금 진짜 슬퍼.
시간이 필요한 거야. 힘든 건 시간이 해결해주니까. 조금만 더 기다려봐.
헐, 누나. 교통사고 났다는데?
너 듣곤 있었냐?
시내 육교 밑에서 누가 차에 치였대. 의식불명이라는데?
겨- 케이크집 옆에?
아씨, 왜 안 받아?
누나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제발 좀.
누나, 누나 어, 어디? 어디가?
아, 좀!
어, 서호야. 지금 내가 손이 없어가지고 전화가 자꾸 오더라고. 확인 좀 해줄래? 뭐야? 왜 이렇게 전화 많이 했어? 무슨 일 있었어?
진짜, 진짜 걱정되게 할래, 이 나쁜 놈아!
왜, 왜 울어, 왜? 왜 울어?
뉴스에 교통사고 났다고 하고, 연락은 안 되고, 걱정되게 하지 말라고.
우리 이정이 나 걱정해주는 거야?
걱정이 되지 안 되겠냐고! 나쁜 자식아.
알았어, 알았어. 누나 미안해. 나 잘못했어.
왜 두근 법칙이야?
아, 이거 왜 외우냐? 이거 말, 아이, 됐어.
아니, 그걸 알아야 내가 외우지.
그 중요한 포인트 아니야. 지금 이거 여기가 제일 중요해.
어? 지훈아.
야, 이거 좀 봐봐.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하다.
지훈아.
어, 현서야.
그, 괜찮으면 집 같이 갈래?
미안. 내가 급하게 가야 할 데가 있어서 같이는 못 갈 것 같아. 집 가서 연락해.
지훈이 너는 늘 바쁘더라. 연락도 쉽게 되지 않고 너와 깊은 얘기 한번 나눠보기 어려워.
지금껏 과외를 일 년 넘게 했는데 혜민이 숙제 다 못해온 건 처음 보네?
죄송해요, 쌤.
지난번에도 집중 못하더니 혹시 슬럼프 왔어?
슬럼프는 아니고 그냥 요즘 생각할 게 많아서.
음, 내가 조언 하나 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좋아하는 사람과 이뤄질 수 없을 때 그냥 저만의 환상인 걸 아는데 어떻게 잊어야 할지 모르겠어요.
굳이 잊어야 돼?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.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루어질 수 없다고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어. 환상이 현실이 될지 어떻게 알아? 자, 마음 가다듬고 오늘 수업은 조금 루즈하게 해볼까?
야, 권용근! 너 어떻게 얼굴 한 번도 안 비추냐? 잘 지냈어?
넌 여전하네.
뭐가 여전한데.
여전히 키 작다고.
이게 이씨. 그래도 참아야지. 친군데. 맞지?
그래. 친구로 지내자. 아무 일 없던 것처럼.
아무 일 없었다니?
됐어. 아직도 눈치가 하나도 없네.
눈치 없는 건 너지. <laughs> 나도 한 번쯤 해봐야 되지 않겠냐?
야, 너, 야, 너 진짜, 씨.
<laughs> 멍청하게 생겨가지고.
뭘 멍청하게 생겨.
간다.
야, 가라.
추우면 말을 하지. 어때? 따뜻해?
아니, 추워. 이럴 때는 늘 같이 있었는데. 어제 연락 잘 안 되던데.
아, 어제는 좀 바빴어. 혹시 시간 괜찮으면 저녁에 같이 중앙공원 갈래?
아, 거기 저녁에 예쁘다 했는데.
가본 적 있어?
아니, 그냥 전에 혜민이가 예쁘다 한 적 있는 것 같아서.
말 걸지 마.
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달달한 거라도 먹고 기분 좀 풀어라.
나와 함께 있어주던 너의 빈자리가 이렇게 클 줄이야.
우냐? 야, 야, 왜, 왜 울어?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너에게 다시 가까이 다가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현서야, 오래 기다렸어?
혜민이도 같이 보면 좋았을 텐데.
너랑 같이 한번 와보고 싶었어.
혜민이도 여기 나랑 꼭 와보고 싶다 했었는데.
나 너한테 할 말 있어. 현서야?
지훈아, 미안해. 나 누구 좀 만나야 될 것 같아. 나 먼저 갈게. 혜민아, 혹시 옆에 봐줄 수 있어? 내가 너무 늦게 왔지. 너무 늦게 알아줘서 미안해. 왜 울어? 울지 마.